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건보입니다.
저희는 건보이즈입니다.
우리는 이 총을 리뷰해 볼 겁니다.
와.
이건 제 총.
뭔 소리예요?
제 총이에요.
네, 이 총은 제 총이고요.
야! 도둑 잡아! 대주님 겁니다. 아닙니다. 가세요! 저거다야! 야, 당연! 내가 구해줄게! 진짜 조용히 무서워? 와씨, 구데기로 나가.
시작부터 난리난 건보이즈입니다.
한번 어디 갈게요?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총이라고 싸우고 있는데요.
야!
시작부터 싸우는 건보이즈. 왠지 좀 이상합니다. 무슨 재밌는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야! 야! 한 발 남았. 그런 거면 뚝배기 깨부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저 누가 총을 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한 개 나름이네요. 두 개 찾아야 돼요. 내가 있는데?
총알을 샀다!
네.
사실 제가 주범입니다. 크크.
나 어디 있어요? 빨리 찾으세요!
사실 태준이 형이 갖고 있어요.
일로와. 박스. 콕! 나이스 샷! 이제 여기 위를 뒤집어.
올라와.
니가 올라가. 플라스틱 깨물. 네. 네. 축구 잘하세요, 당신?
네.
네, 시연님이 축구를 잘하는데 저보다 못해요. 뭐예요?
공이 너무 커요. 그만해. 아, 여러분 이제 그만하고 영상이나 제대로 찍읍시다. 삐리 삐리 삐리. 네.
이제 다시 방송을 시작할 거고요. 대준님이 제 총을 뺏어가가지고
도망가, 도망가!
저요. 안녕하세요. 제 총 없어요.
안녕하세요?
총알 없어요. 안녕하세요. 총 있는데 무슨 소리야? 총알 있어도 한 사람.
이 친구 죽겠네. 탄창 없습니다. 탄창 없어.
네.
이상하세요.
여러분,
탄창 있다, 탄창 있다. 탄창 있다.
쏘세요.
탄창 있다.
하지 마요.
아니.
하지 말라고.
탄창 있다.
네가 안 했으면 네가 안 했어. 사실 뭔 거야?
근데 왜 나 장사를 그래?
탄창 없어요. <laughs> 똑같아요.
너 장사 삼을게. 너 쏠게.
아, 싫어.
오케이? 아, 수정탄
네, 소리도 그럼 사람한테 안 그럴게요.
그러니까 안 뻑뻑하다면서요, 당신.
네.
오프닝 때 안 뻑.
이렇게 하면 안 뻑뻑하고. 아, 좀 만져보세요. 쏘지 않고.
아니, 이건
아니, 저기요! 아니, 그만 건드려요.
그건 장전된 상태잖아요.
뭔 소리요? 뭐지?
근데 장전된 상태에서 하고 있잖아요.
삐. 네, 거두시고요. 네, 제대로 리뷰해봅시다.
아니, 진짠데요?
아, 제대로 리뷰를 해보자고요.
저요, 누군가가 제 총알 두 개를 뺏어갔지만 전 상관없습니다.
네, 당신 총알 많으니까요. 이거 리뷰하겠습니다. 하늘로 쏴보세요.
응? 하늘.
얼마나 나가는지 봐야죠, 이거.
별로 안 나와요.
거리 테스트. 하늘 찍어주세요. 바스켓볼. 아, 까비. 네, 한 5m?
유타님! 응?
깜짝 마라!
깜짝 놀라!
<laughs> 아니, 얘들아, 그만해! 그만해! 에?
해보세요.
오케이. 이제 탄창 먹었습니다. 아니, 이제 그만 장난치고, 진짜, 진짜.
쏘세요. 쏘세요.
네, 이제 저는 수정탄 개구리알 탄.
네, 어쨌든 이제 리뷰, 본격적인 리뷰를
들어오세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 많이 보셨죠?
네.
유튜브에서 유명한.
개구리.
개구리알이라고 하는데, 이걸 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네, 이거 진짜 정식
너무 바람 소리가 좀 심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생산 어떻게 장전합니까?
여기 뒤에 열어줘요. 이게 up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넣어줍니다.
저도 쏴봐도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제 M46도 못 쓸 겁니다. 네.
자, 나와줘, 이거. 이게 스프링이죠. 그래가지고 잠깐만. 아씨, 손이 굳어가지고요, 지금.
안 나오네.
되게 장전하는 방법이 까다롭네요.
됐다, 됐다. 네. 하고, 돌리면, 이게 쭉 들어가가지고, 하고, 넣어서,
그만큼 위험합니다.
저기 벽에다 저기!
아, 잠깐! 하나 땡기라!
우리한테 하지 마세요.
간지! 땡기고,
진짜 수동총 같아요.
네, 진짜 쓰레기죠?
저쪽 금에다 쏴보세요.
아니, 일단 땅바닥에 먼저 쏴보는 거 어때요? 땅바닥 좀 찍어주세요, 카메라.
근데 이거 종이도 못 뚫어요, 이게.
쏴보세요.
어? 아, 잠깐, 이 불 빠질 때가 있어요.
근데 여기 쏴도 돼요?
못 뚫죠? 아, 정말 이거 여기 안에 식물 있어가지고 안 돼요. 못 뚫죠?
오.
자국 나왔어요. 물자국. 한 번 더 쏴드릴게요.
아!
예, 물자국 나오셨죠?
얼굴에 맞았어요, 세주님.
제가 원래 이런 적이에요. 물자국 나왔죠?
네.
예, 뭐, 찍어주세요. 물자국 보여줘. 이게.
오, 물자국이 있네요.
여기요? 좋은 나온 거예요? 저희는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
네!
하나 더 쏠까요? 저희는 처음 쏴거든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내 머리에 나온 거 아니죠?
없나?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나옵니다.
떨렸다.
이렇게 다 써버렸거든요? 다시 넣읍시다. 넣어주세요.
최대 몇 발 장전이에요?
진짜 못하네요.
최대 몇 발 장전이에요?
10발? 근데 이게 하면 이게 딱 차잖아요. 이러면서 가끔씩 두 개 두 개씩 올라가가지고 진짜 개 까다로운 총이에요.
욕 쓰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사실.
삐.
근데 그거 알아요?
삐.
대주님, 저희한테 보장 딱지왕이라 부르셔야 돼요. 딱지왕, 어이! 딱지왕 어디서 나한테 까불어!
정답.
왜 저래요?
야, 딱딱왕. 딱딱왕.
딱딱! 왕!
재미없어요.
일단 써볼게요. 저 안 보이거든요?
저도 안 보여요.
도망가요!
안 나온다. <laughs>
그래요? 그럼 싸서, 아, 농담이고요.
아, 저한테 써보세요. 얼마나 아픈지.
아, 제가 저기 플라스틱, 아, 제가 저희 오늘 희생양입니다. 예, 보이시죠? 말죠, 이거.
제가 무서운 제가 되고 있을까요?
잠깐요. 가볼까? 바닥에다 물러가세요. 이거 또 팍 튀어요. 장전 안 할 거야.
헛소라군요.
오, 살짝 뚫렸어요. 이거 살짝 파였죠?
살짝 파였습니다.
저 한 번만 됩니까?
아주 살짝.
네, 대가리한테. 아, 누나 이거 한번 쏴보세요.
세주님, 모자 떨어졌어요.
저한테 얼마나 쏜지 시도해봐도 돼요?
이거. 아, 안 돼요. 사람한테 쓰면 안 돼요, 이거.
엄청 괜찮은데요?
괜찮은데요?
제가 써봐도 돼요? 괜찮은데요, 이거?
가끔씩 이렇게 한 발이 나오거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단점이에요. 근데 재진이 터뜨렸지만 다 아주 정확하고.
오, 와우.
맞아요.
저 엠폴리오. 다음에 엠폴리오도 기대해주세요.
어우, 와.
괜찮아요. 청년.
엄청 뚫려.
손이 굳어가지고
이게 두께가 한 5cm.
저 답답할 수 있습니다. 아! 저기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해도 돼요? 아, 저 수정탄 몇 년 만져본 사람이에요.
싫은데요? 저 이거 1년 2개월 동안 만들고, 두 번 정도 돼 있네?
와, 뭐였죠?
아까 날아갔는데 제주님 밟았어요.
아니.
밟혔어요.
네, 이제 한번,
오, 떨어졌다.
네. 죽었지만, 그래도 몇 번을 살아있어요. 괜찮아요.
아주
다 쏴보세요, 한 명씩!
싸워도 돼. 저요.
유차님 쏴보세요.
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저 좋은 테스트를 위해 희생했다면서요.
알겠어요.
농담이고요. 3, 2, 1.
손 가까이 쏘지. 오, 뭐야.
어디?
야,
진동이 엄청나요.
와.
이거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건가 봐요.
야, 얼른 빨리 쏴줄래요!
이건가 봐요.
이건
쏴야 돼요!
이건가?
제주님 쏩니다.
시원님? 네, 제가 들어줄게요. 사람한테 쏘지 마세요. 사람한테 쏘면 알죠?
장전 되는 거.
네.
뭐 하세요? 왜요?
어나지는 몰라요! 맞아요. 네, 시원님의 를 탈탈하는데요. 여기를 맞춰볼게요. 아, 농담이고 한번 쏴보세요. 카메라 들어드릴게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장난 됐죠?
네.
네.
남편 쏘지 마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와, 엄청 좋죠, 그쵸?
네.
근데, 이거보다 업그레이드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다른 총도 있어요.
제가 갖고,
가져올게요, 제가. 저 총이 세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 총 세다고 생각하시죠?
아니요.
저기요, 제주님!
저도요.
에이, 미안한데 저 한번 이거 테스트 해보려고요.
아니, 아직도 리뷰하면 안 돼요, 아니. 아무것도 못했어요.
도끼 쓰레기예요.
아무것도 못해. 쭉 떨어진다, 쭉.
<laughs> 참고로 유타님이 만든 겁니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네, 뭐, 제가 만들긴 했지만.
이상하게 우아하게 걸어가고 계신데요, 제주님.
저기요! 이 끝하는 A급처럼
우아한 척하는 우한 척하는데 우하지 않은.
봐주세요.
뭐 하세요?
아씨, 겁나 추워.
딱딱이.
이씨, 손 얼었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니, 손 겁나 추워.
아, 소리.
엄청 멋있어.
네, 근데 이거 단점이 이거 빼야 돼요. 이거 원래 전용 스코프가 있는데 잘 까먹어가지고.
헉.
죄송합니다.
원래 스코프에 그걸 넣는 거죠.
네.
네, 저것도 그래요.
이 뚜껑 열려요, 그거. 아씨, 도와주세요.
저희 욕 쓰지 마세요.
아씨, 겁나 춥다.
아니, 지금 버튼 눌러야 돼요.
아, 이거요? 이거?
아니요, 여기요. 네. 밀어요! 됐다. 그거 뺀 상태로 하고, 네.
저희 시원님.
미안해. 시원님 갑자기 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제가 희생양인데.
네네네네, 저기요. 제대로 하세요. 네. 이걸, 이 판을,
우와.
저요, 시원님, 빨리 하세요.
솔직히 말해서 너프건보다 수정탄 종류가 훨씬 더 센 것 같아요.
맞아요. 데미지가 개.
아니.
엄청 더 세죠.
근데
잘하세요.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완성도 높은 걸 보여드리려고 저는 세주님입니다.
시작.
아니, 하지 마.
제가 잘 찍었습니다.
됐죠?
네.
네. 보면 이게 사마에 나와있는데, 원래 이거 스코프가 있어서 고정이 되는데, 깜빡하고 안 녹아가지고.
이해해주세요.
네. 지금 수동인지 연발인지 모르거든요. 이제 당겨보면 돼요. 수동이네.
자,
다행이죠? 한번
네.
여기 한번 쏴보세요. 네.
일어나주세요.
제가 희생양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모습가 P90라고 써있어요.
네.
총 이름인데, 그냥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네. 구제로.
이게 연발, 이게 단발, 연발. 좋은 거 가능하고요.
근데 솔직히
뒤에 배터리가 들어가요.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맞다.
어쨌든, 접고.
배터리요. 네.
빠따구가 들어가요.
당신 이거 차서 다 넘어뜨릴 거예요.
한번 쏘세요. 쏘세요.
네.
나와주세요. 저 티, 그거 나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편집해주세요.
잠깐만요. 아, 이제 들어갔네.
연발로 저거, 가끔씩 처음에는 약간 안 나오는데 조금.
바닥에 땀을 보토로 세요.
연발로 해볼게요. 나갔죠? 근데 여기서 돌려요.
네.
근데 별로 데미지가 안 갔어요.
근데 이게 종이는 아주 한 10발로 쏘는데, 딱 나지? 더 넣어볼게요. 더 넣어볼게요. 한 연발로 가려볼까?
오, 안 나온다.
아니, 근데 왜 데미지가 약해?
응.
원래 이게 좀 많이 나갔는데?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에요?
배터리는 제가 며칠 전에 빵빵하게 채워놨어요.
며칠 전에잖아요!
제가 그걸 공부해.
배터리가 그냥 수증기가, 증기가 되어 날아가는 거 모르세요?
<laughs>
아,
배터리를 어떻게 하세요?
배터리요?
이거는 몇 발이 최대예요?
원래 위에까지 있으면 최대 이 하얀색 싹 다 채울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스코프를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거기다가 이거 통 달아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모델은 한번 못 나가는데, 한 이건 30발? 근데 지금은 한 10발 정도 들어갔네요. 아, 왜 자꾸 안 나가지? 아, 이래서 톡 쳐줘야 돼요.
이거는 뭐예요?
들어가라, 이놈아. 원래 아무것도 없어요. 애기 다루듯이. 와, 뭔가 이거야.
저기요! 시청자분 안구 테러예요, 안구 테러.
노자꾸.
아! 여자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하고요. 저도 이게 유차님이 맞을지 모르거든요.
얼굴 가리세요.
솔직히 말해서 맞아도 돼요.
근데 왜 안 나가지?
연발 해봐요.
연발.
아니, 왜 이렇게 잠깐 연발로 해볼게요.
살아있어.
네.
아, 예.
겁나 많이 나간다.
아니, 왜 이게 더 좋은 건데 왜 안 나가지?
뭐죠?
들어가세요.
비행기다.
없네요.
<laughs>
네, 이거는 그냥 안 쓸게요. 다음에 한 번 더 나올게요, 이거.
개구리알 부서지고 있다.
그때 더 정확히 만들고.
개구리알은 이미 부서졌어. 이렇게 해야.
제발.
<laughs> 원래 부서져 있었어.
아, 저기요!
네, 여러분, 저 이한님의 수정탄으로 파괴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수정탄 아닙니다.
아, 그거 저기 과녁이 있거든요?
제 손에다 쏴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과녁이에요, 과녁.
안 나갔어요.
절대 안 나오죠.
최첨단, 이리 보세요. 최첨단 과녁 시스템.
저기요!
아, 이거요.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는 100점, 여기는 1점. <laughs> 아, 농담, 이거 그냥, 이거만 마킹해야 돼요.
아, 여기가 몇 점이야, 여기, 여기.
여기 안 돼요. 이렇게 하세요. 방패 들으시고. 잠깐만요. 말할 거 있는데요.
야,
이게 더 아플 것 같은데요, 수정탄.
한번 쏘세요, 쏘세요!
네, 쏠게요.
당연하죠.
아, 농담 아니고.
지금 쓰레기예요.
아, 잠깐만요. 이거 쏘지 않아요.
쏘세요, 쏘세요.
더 멀리서 해야 돼요.
<laughs> 저기요!
여기서.
빵점입니다.
야님, 이거 왜 이렇게 안 좋아졌어요?
25점입니다.
<laughs>
야, 아니요, 안 나간대요.
그래요?
보유점.
손이 지금 진짜 굳을 것 같아요.
나중에 영작입니다.
오!
1점입니다.
2점입니다.
2점입니다.
20점.
0점입니다.
0점입니다.
20점 최고 점수입니다. 제가 해볼게요, 이번엔.
네. 저 5발밖에 없어요, 총알. 3개 잃어버렸어요.
최대 득점이 5점입니다.
네.
아니, 총알 하나마다 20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한이 40점 받았고요.
네, 그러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안 나는 게 많아요. 제가 여기 오려고 안 와요.
저기요, 저기요. 그거, 반지. 쏘세요. 아, 쏘세요. 책이 없어요.
쏘세요.
됐어요. 잠깐만요. 총알이 흔들렸거든요.
또,
괜찮습니다.
네, 이탄이 이거를 꼬시기 해서 떨어져. 왜 옆으로 가세요? 아유, 똑같이 해주세요, 이현님한테도.
0점입니다.
1점이에요. 맛있어요.
0점입니다.
아니, 1점이잖아.
알겠어요.
아, 20점이야.
2점입니다.
아니야, 40점이야, 이제.
맞네, 한 점 120점.
0점입니다.
<laughs>
아, 없는 탄이었어요.
아!
40, 40.
없는 탄?
지금 40점.
네. 얘 있는 탄 눌러줄게요.
마지막!
아니요, 3발 더 나와.
아, 그래요?
3점입니다.
0점입니다.
자, 이제 60점.
최고가 100점이죠.
두 발 나왔죠?
네.
저 그럼 80점이에요.
80점입니다.
아니에요, 당신 20점이에요. 아, 40점이에요.
80점.
돌아가요. 아. 쳐내지 마세요. 100점입니다.
아!
축하합니다.
안 해요.
축하합니다.
주세요! 축하합니다.
여기요, 여기요.
축하합니다. 100점 세준씨. 자, 최첨단 관역 시스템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제가 잡을게요.
아,
자, 해봐도 돼요?
선생님, 아니, 잠깐만요. 그런 최첨단 관역 시스템 있잖아요.
너무 추워요.
그 수정탄으로 저 사람의 거기를 맞추고 되는 거예요?
아니요?
거의 한겨울에 눈이 안 와요.
최첨단 관역이라뇨. 움직이지도 않아요.
맞아요. 일기예보에 눈 올 수도 있다입니다. 그니까
근데 목요일이에요.
절대 안 와요.
꽝이에요, 꽝.
<laughs>
꽝, 꽝.
당신 얼굴 빵이에요.
다 운빨 게임이에요, 운빨.
날씨는 언니 아닌데.
야님
축하합니다.
과감을 보기를 똑같이 하라.
미안합니다. 심화를 좀 밟을.
땡장군의 말씀 받듯.
형, 나 할래.
이한 씨 빨리 해요.
네, 제가 최첨단 관역 시스템 할게요.
저기요,
손을 못 움직이게 잡겠습니다.
저기요.
알겠어요. 안 나갔습니다.
0점입니다.
제가 진짜 제대로 해드릴게요.
오, 사람 움직여요! 오, 사람 움직여요! 사람 움직여요! 농담이고요. 아. 장전을 까먹은 이재준 씨.
바람 때문에 계속 쓰러진다.
0점입니다.
총알 누가 줄여줄 거예요?
아, 이게 넘어지나요? 확인해봐요. 빼봐요.
이거는 언제예요?
했잖아요.
그거 너무 조금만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다 하고 자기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한 발도 떨어졌고요.
저기요, 총알 날아갔어요.
저기요, 비키세요! 빨리 하세요! 나 맞추기만 해봐.
위원님, 총알의 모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네, 20점입니다.
오.
40점입니다.
40점입니다.
몇 번 남았어요? 한 발이요?
잠깐만요. 아, 이거
짜리리리라, 하드 관역, 띠리리리.
저도 방해해드리겠습니다. 어?
아이, 빨리 해! 막 한 발 남았어요?
에?
3점입니다. 아, 60점. 이한님이 지금 꼴등이에요.
저도 해야 돼요, 이제 저도. 저도.
최첨단 관역 시스템 가세요. 시원님이 최첨단 관역 시스템으로 왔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여요. 제 사격 실력이, 당신 씨 사격 실력은 훨씬 좋으니까요. 저기요, 그건 심했잖아요.
스타트! 오, 소리 잘 나죠?
뭐 하세요? 이거 목으로 낸 거잖아요.
1.
뭐야?
<laughs> 우승 확정! 네, 시원님도 있고요. 22점.
제가
다음에 시작!
아니, 뭐야, 이거? 제가 대주님보다 이걸 잘,
야, 여기는! 야! 제대로 해!
제대로 하세요.
아, 야, 돌리라고!
저 다 했어요. 이거 뭐야, 진짜. 아니, 이거 이상해요, 이거. 얘네 다, 아니, 이게 이상해요.
당신이 못 쓰는 거예요. 네, 시원님, 쏘세요.
안 나와요.
유차님, 가세요.
네. 제가 해준대, 당시 해준대 할게요.
전 잘해줬습니다.
그걸 갑자기 왜 저?
꿈에 말씀 받으셔.
몇 시에요? 몰라요.
46분이요.
리뷰나 합시다.
몇 시?
5시. 뭔가 이거 4시. 그만하세요.
지금 몇 시에요? 몇 시 몇 분이에요?
자,
몰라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아, 뭘 리뷰 같은 소리예요, 대결인데.
네?
비키세요. 비키세요.
죄송합니다.
하지 마라.
네 대가리 맞습니다.
나쁜 말 쓰지 마세요. 사과하세요, 이따가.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요, 유찬님.
영장님.
움직이면 자기 미래의 여자친구 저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아니에요.
이제 한 번만 더 움직이면 미래의 여자친구 김서준이라는 애랑 닮았어요.
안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이게 스스로 저 힘을 뺀 것 뿐이에요.
시연님, 그러면 당신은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하세요?
실격이에요.
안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야, 정수 그만해.
안 나왔어요.
아니, 그만하라고. 한 번만 더 움직이면 너 진짜 망한다. 너 인생 망한다.
뭐 안 나와.
그냥 총알이 안 들어있어요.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저 손 너무 차가워요.
거의 세 개요.
잠깐 영상 잠시만 중단할게요. 네, 됐고요.
대신 유창이보다 더 착한 이한이가 하겠습니다.
안 돼요!
이한님, 당신 다음에 알죠?
뭐하세요, 유창님? 어차피 맞았어요.
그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중단했어.
잠깐만 켜봐. 야, 한 번, 컷.
응, 켰어, 형, 켰어. 갑자기 총격전이.
아니, 하지 마.
아, 네. 갑자기 왠지 모를 전쟁이 일어난대요. 자, 현장으로 가보시죠. 자, 여기는 전쟁터입니다.
잠깐만요, 꺼보세요.
네. <laughs>
네, 저 혼자 이 총을 가지고 이한님은 화장실 갔고요. 저는 혼자 유찬님을 잡으러 가볼 겁니다. 이한님 안녕히 계세요. 아, 제가 했군요. 저도 화장실 가고 싶어요. 제가 탈게요. 유찬님이 무서워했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유찬님 일로 가고 네. 어디 있나요? 유찬님. 저희가 보시다시피 중국이잖아요. 네, 좀 많이 더러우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여줄 뻔했어요. 유찬님하고 세자님이 저기 있어요. 빨간색 옷 보이시죠?
저쪽으로 갈게요. 이하님! 유찬 저쪽에 있어요!
아, 그래요?
시작했어요.
저는 왜 시작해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자,
네, 이하님.
저기요, 멈추세요.
유창이 절로 갔어.